노래에는 우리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맛이 곧 노래의 맛 아니겠습니까? 단, 짠, 신, 쓴, 매, 달고, 짜고, 시고, 쓰고, 매운 노래의 맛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박미현의
트롯의 참맛!
수강생 이원예, 김수아 씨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미션곡 어떤 노래인지 맛보기로 먼저 들어볼게요. 아니, 노래 정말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 미션곡 어떤 노래인가요?
와, 이 노래는요, 강진 씨의 붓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네.
사실 이 노래는 2019년도 1월에 발표된 노래지만 조금 더 알려진 건 이번에 우리 미스트롯 2에서 그 진을 차지한 양지은 씨의 결승 미션곡이죠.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인생곡으로 이 노래를 선곡하면서 당당하게 우승을 거머쥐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이 노래에 대한 검색 그리고 폭주를 많이 했죠. 사실은 이 노래는 정말 심오한 의미가 담긴 곡이에요. 가사 내용을 보면 분단의 아픔과 통일의 염원과 번영을 담은 그런 노래여서 상당히 웅장하고 마음이 뭉클하고 또 감동이 몰려오는 그런 노래죠.
네. 네.
네.
또 영탁 씨가 불러서 또 화제가 됐던 곡이기도 하고.
영탁 씨는 작년에 한 10월경쯤 그 어느 프로에서 이 노래를 불렀는데 이 세 사람의 버전이 다 달라요.
예.
그러니까 영탁 씨는 아주 시원시원하게 그냥 내지르는, 그래서 속이 뻥 뚫리는 것 같고요.
아. 네.
우리 양지은 씨는 상당히 담담하고 담백하게 이렇게 노래를 불렀다면 우리 강진 씨의 오리지널 곡은 정말 어떻게 이 웅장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노래죠.
네.
네.
휘대감님이 처음 듣는 노래요 하셨는데 이 노래가 요즘 뜨고 있는 노래입니다.
네.
이 노래 잘 오늘 배우시면은 어디 가서 노래 좀 하는구나라는 소리 들으실 수 있어요.
그렇죠. 네네.
그럼 본격적으로 좀 배워볼까요?
자, 좋습니다. 자, 이 노래는 류선우 작사, 작곡. 여러분, 그 막걸리 한 잔 아시죠?
네.
막걸리 한 잔을 작사, 작곡 하신 분이 바로 류선우 선생님이세요. 자, 이분이 이 노래를 또 작사, 작곡 했는데요. 자, 일단 같이 불러보면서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같이 악보 보시고요. 자, 몸을 일단은 리듬을 타주셔야 돼요. 아랫배 힘주시고 좀 웅장하게 불러줘야 된다는 느낌. 자, 처음은 중저음으로 시작합니다. 준비, 헤이. 힘겨운 세월을 버티고 보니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 둘, 셋, 그 서름 어찌다 말할까. 이리 오게 고생 많았네. 둘, 셋, 넷.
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함께 산 건 5,000년인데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우린 함께 살아야 한다. 백두산 천지를 먹물 삼아 한 줄 한 줄 적어나가세. 여보게 친구여, 웃음을 하나 줄 수 있겠나. 웃음을 하나 줄 수 있겠나.
아, 참. 맛있는 상추님이 요즘 너무 배우고 싶은 신곡이 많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노래들이 요즘 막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네, 좋은 노래가 많은데 모든 걸 일단은 제껴놓고 이 노래를 이번 주에 하는 이유는 바로 지난주 목요일 날 우리 미스트롯이 이제 끝났잖아요.
네. 예.
끝났는데 그때 울려 퍼진 노래가 이 노래예요. 아마도 우리 그 양지은 씨는 어떻게 보면 그 서로 막 1등 하겠다고 아기 다툼을 하고 그러다 보면 상처도 주고 아픔도 겪게 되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용서하고 화합하고 하나로 돌아가서 정말 우리 가요사의 한 획을 긋는 일을 함께 만들어 가자라는 차원에서 이 노래를 불렀을 거라고.
네.
그래서 선곡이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1732님이 박미현쌤, 가이아나 허밍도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퀴즈 허밍도 음정박자 따로 놀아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 네.
제가 노래하는 것보다 허밍이 차라리 낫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모든 사람이 노래를 잘하잖아요. 그러면 어머 나는 어려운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잘 부르지? 그러면서 더 오히려 위축이 되는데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는 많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사람입니다.
아, <laughs> 지금 순간적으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laughs> 네, 저희가 끝까지 들으셔야 되는 중요한 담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하는 걸 보면은 나도 할 수 있다.
아이 그럼요. 잘 불러도 일부러라도 틀리는 척, 못 부르는 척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원래 또 못 불러주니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진이가.
예. 예. 아, 그럼요. 아유, 선생님, 저는 연기를 하는 겁니까?
<laughs>
이제 이렇게 노래 못하는 척 하는 것만 보면은 거의 여우주연상감 아닙니까, 선생님.
네. <laughs> 네. 자, 이 노래는 <laughs> 중저음에서부터 이제 고음으로 가면서 웅장함을 펼쳐주는 그런 노래예요.
안 들으시네. <laughs> 네. 예.
어떻게 보면 진짜 가사가 웅장하고 한 폭의 그림 같잖아요. 그래서 이 선율을 아름답게 웅장하게 그렇게 수를 놓듯이 그림을 그리듯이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요.
네.
그 우리 예전에 2000 그게 몇 년도냐 그 우리 이 우리 2018년도에 문재인 대통령하고 그 있었잖아요.
예? 예. 남북 정상회담. 예.
그래서 김정은 <laughs> 예, 국방위원장하고 그 평양 연설문에 사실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어떻게 알아들었을까? <laughs> 예. 예.
함께 산 게 5,000년인데 요 문구가 있었대요.
네.
그래서 거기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바로 그날 이 곡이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아. 아. 그 부분을 노래로 좀 한번 배워볼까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이 가장 핵심 부분이니까 예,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가장 이렇게 소리를 높여야 가야 되는 소절이니까 자, 일단 그 소절 준비.
네.
헤이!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함께 산 건 5,000년인데. 헤이! 잊어버리자 용서하자, 우린 함께 살아야 한다. 그렇지. 아, 좋아. 지금 보니까 어떤 분들이 소리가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간다거나, 자수하여 광명차차.
예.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유, 참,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왜냐하면 아직 이 노래가 익숙치가 않아서 그래요.
예.
2년 전에 나오기는 했으나 이 노래가 그렇게 썩 알려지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막걸리 한 잔에 묻혀 있었어요.
아이고.
똑같이 같은 날 탄생한 노래인데 막걸리 한 잔이 <laughs> 먼저 뜨다가 보니까 이 노래가 좀 약간 주춤했던 그런 상황에서 우리 영탁 씨 그리고 또 이번에 양지은 씨의 또 이제 빛을 보게 된 케이스죠.
네. 예. 네. 마포작두님이 양지은 씨가 이 노래 부를 때 마음이 울컥했다라고 말해주셨거든요.
맞아요. 네네.
이 부분을 좀 이렇게 하나하나씩 뜯어가면서 배워볼까요?
네. 자, 이 노래를 부르실 때는 우리가 웅변을 할 때 나지막하게 속삭이다가 그리고 막 대화하듯이 하다가 갑자기 막 단상을 빵 치면서 국민 여러분 여기에서 소리 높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는 소절이 70년 세월 하고 막 좀 여기서 소리를 막 질러줘야 되는 소절이거든요.
터트려줘야 된다. 예.
그래서 보면 음도 이렇게 쪼개져 있어요. 70년이라 70년 세월, 70년 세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살려주셔야 돼.
70년 세월.
그렇지. 그렇게 건들건들 부르지 말고 <laughs> 이렇게 소리를 이미 내 입에서 나와버리는 순간 주워 담을 수가 없어.
예. 네네.
그래서 마음, 그리고 이 마음부터 그 염원을 다 담아야 돼요. 응?
네.
통일의 염원을 담고.
70년 세월.
훨씬 좋아졌네요. 그렇게.
똑같이 했는데요.
예. 아니야, 틀렸어요. 소리, 그러니까 생각대로 <laughs> 소리가 가는 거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 소절 70년 세월 그까지 그 자를 잘 보세요. 여기를 아주 센 박으로 가주셔야 돼요.
네.
당김음이 있거든. 당김음은 약박자리라도 아주 강한 박으로 바뀐다. 70년 세월 그까지 게 무슨 대수요. 여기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준비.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네, 그렇게 뭐 틀린다고 해도 무슨 대수요.
노래를 주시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 먼저 하겠습니다.
어서 주시오. 네.
준비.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70년 세월 그까지 <laughs> 70년 걸렸습니다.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들어가는 데까지.
야, 정말 거기서 야, 어려웠어요. 자, 셋, 넷 하면 바로 들어가야 돼요.
예, 예.
거기 앞에 쉼박이 없는데 쉬고 들어가려고 하는 생각은 어떻게 그렇게 하시는지.
알겠습니다.
시작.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하기사 뭐 박자 좁게 못 맞춘다고 무슨 대수겠습니까마는.
노래가 무슨 대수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6227님이 역시 노래는 가희 씨에게 인생 역경이네요. 파이팅. 5122님 가희 하나 <laughs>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또 아, 그래요?
선생님 교통정보 좀 듣고 와가지고 본격적으로 배워볼까요?
네. 중요한 거니까 예, 빨리 듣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트롯의 참맛, 오늘은 박미현 선생님께 강진의 붓 배워보고 있습니다. 1173님이 흐흐 70년 세월 가희님 인간문화재 목소리 빵 터졌네요. 잠이 확 깼습니다. 놀라셨죠? 제가 좀 명창이다 보니까 득음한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5652님은 허밍으로 하세요. 그럼 더 잘할 겁니다. 히히히히 뭐 이렇게. <laughs>
사실은 이 노래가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오늘은 좀 중점적으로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
네. 예.
단지 요 포인트 70년 세월 여기가 이 노래의 가장 하이라이트니까 좀 소리 높여서 부르자. 요 부분 웅장하게 좀 한번 불러보자라는 거니까요.
네네. 예.
네, 지금 당연히 못 맞추는 게 네.
아니, 0105님이 노래 못해도 돼요. 노래는 가수한테 맡기고 진행만 하라고. <laughs> 포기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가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수아 씨.
아유, 좋습니다.
예, 우리 노래교실계 가수.
왜 한숨을 쉬세요?
네, 가수.
<laughs>
자, 준비. 자, 음악을 일단은 잘 맞춰야 돼요. 앞에 제가 8박자 드릴게요. 하나, 둘, 시작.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함께 산 건 5,000년인데.
네, 이렇게 담백하게 불러도 돼요.
아. 아니, 꼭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
예,
학교 다닐 때도 나 시험 공부 하나도 안 했어 이래놓고 만점 맞는 친구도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아닙니다.
못한다고 그래놓고 이렇게 노래를 잘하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유.
예, 일단 노래교실계 카수니까, 예, 요 정도.
예.
이렇게, 굳이 소리 높여 부르지 않아도.
네.
사실 우리 지금 김수아 씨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반 키나 한 키를 높여놔도 충분히 소리 높여 부를 수 있거든요.
음.
그러나 우리가 절대 안 올려주죠.
음.
예, 우리 키에 맞춰서. 자, 그러면 <laughs> 이번에, 우리 이원래 씨 준비하셨나요? 예, 앞에 두 마디 드릴게요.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그렇지.
함께 산 건 5,000년인데.
오, 박수.
오, 정말.
네. 이렇게 웅장한 노래는 정말 막 비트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 리듬을 막 쪼개면서 소리를 막 이렇게 정말 뒤로 갈수록 소리가 커지는 그런 웅장함을 주면 훨씬 좋아요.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이런 부분들. 함께 산 건 5,000년인데 년인데.
5,000년인데.
그 다음 잊어버리자. 그리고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우린 자, 그리고 여기까지만.
네.
잊어버리자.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자, 용서하자.
모든 노래가 다 똑같은 기법으로 가지고 있어요.
네. <laughs> 동남아 창법.
자, 잊어버리. 끙끙대는.
상추님이 수아님, 원혜님 기다려줘요. 오늘은 어찌 부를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 노래 끝나자마자 짝짝짝짝 이렇게 막 문자도 오고.
이렇게. 그래서 이가희 아나운서를 먼저 시키면은 좀 어려우니까 자, 이렇게 순서대로.
아니, 왜 제 노래 끝난 다음에는 박수가 하나도 없죠?
자, 그래서 박수 받게 해줄 테니까 잊어버리자.
참, 이게 두 분만 노래하시면은.
여기 준비.
예.
5,000년인데. 자, 준비. 헤이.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오케이, 여기 좋아요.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데가 여기까지예요.
아. 야, 지금 3881님이 역시 이원희님 잘하시네요.
예.
항상 응원해요. 마르첼라님이 원예 선생님 노래 듣고 막 눈물이 나오려고 해요. 절 다독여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 이러다가 이거 이원희의 러브레터가 되겠어요.
네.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지금 굉장히.
네. 자, 우리 김수아 씨 준비. 자, 목소리가 다 다르지만, 우리 뭐 영탁 버전도 있고, 그죠?
네.
양지은 씨 버전도 있고, 또 강진 버전도 있고, 자, 이가희 버전도 있지만, 또 우리 김수아 버전도 있는 겁니다.
네.
자, 김수아 씨 준비. 5,000년인데, 준비 몰아가요. 헤이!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가요? 네. 하자, 하자. 그거는 이제 다른 데서. 네, 어디서 배워가지고. 거기서.
아, 네. 드리면 안 되는군요.
<laughs> 머리를 쭉 삐 돌리려고.
애드립, 애드립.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좋아요. 자, 그러면 애드립을, 에?
저도 해볼까요? 저도 해볼까요?
애드립을 빼고.
예.
자, 우리 이제 이번에는 이가희 아나운서.
잊어버리자.
자, 준비. 5,000년.
천년인데 잊어버리자.
준비, 헤이!
다 용서하자.
하차 차
차 용서하자.
용서할 테니까 한 번 더 준비. 5,000년인데 준비. 헤이.
잊어버리자.
밀어붙여요.
다 용서하자.
자, 다 용서하자.
용서하자.
예, 자자는 하자와 자자는 같은 선상에 음표가 있어요.
용서하자. 차. 차.
올라가면 안 돼.
하.
용서하자.
용서하자.
자, 오케이. 자, 그럼 우리 세 명이서, 네 명이서 같이.
네.
자, 고기 부분. 5,000년인데 준비 둘, 셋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옳지. 잘하셨어요. 그 부분.
선생님, 잘하셨어요 할 때 왜 저는 안 보시고 두 분한테만 외면을 하시고.
자, 그러면 안 보게 되네. 안 보게 돼. <laughs> 이 노래가 좀
3489님이 짝짝짝 가위가위 잊어버려요. 잘한다는 말씀이신가요?
<laughs> 왜냐하면 이 노래는 지금 누구나가 잘 몰라요.
<laughs> 예.
그러기 때문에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한번 같이 가볼게요.
네.
아까 우리 배운 70년 세월부터 준비.
네.
여기 부분은 막 몰아붙이는 부분. 헤이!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함께 산 건 5,000년인데. 자, 밀어붙여. 잊어버리자. 한 번 더. 다 용서하자. 연결하겠습니다. 우린 함께 살아야 한다. 헤이. 백두산 천지를 먹물 삼아
한 줄 한 줄 적어나가세.
읊조려 읊조려. 자, 중저음으로
야복에
이때는 호흡으로 깊게, 호흡을 깊게.
친구여
웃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박수. 하나 줄 수 있게.
6227님이 가희씨 항상 용서해요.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용서해 주신다고 하니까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 노래 포인트 다시 한번 짧게 좀 짚어주실까요?
네. 자, 일단은 우리가 이게 크게 전반부, 중반부, 후반부로 나눠요.
네.
우리 전반부는 함께 하진 않았지만 좀 나지막하게 읊조리면서 가슴 벅차게 표현하는 소절. 자, 중반부분은 우리가 지금 배운 소절. 이때는 정말 용서하고 화합하고 조금 단상을 치면서 다짐! 우리가 잘 살아봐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70년 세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 우리 이제 마무리 백두산 천지를 먹물 삼아 한 줄 한 줄 적어나가자. 이런 부분들은 진짜 우리가 힘을 합쳐서 새 역사를 창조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조금은 서로 얼싸안고 포옹하는 그런 마음으로 불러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좋습니다. 네.
처음부터. 자, 좀 읊조리면서 중저음으로 이때는 호흡을 깊게 세게 뱉으면서 가시는 거예요.
웅장하게.
준비, 둘, 셋.
힘겨운 세월을 버티고 보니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
셋. 둘, 셋.
그 서름 어찌다 말할까. 이리 오게 고생 많았네.
자, 단상 치면서 다짐. 헤이, 헤이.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요. 함께 산 건 5천년인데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자, 조금 밀어붙여. 헤이.
우린 함께 살아야 한다. 백두산 천지를 먹물 삼아 한 줄 한 줄 적어나가세. 여보게
여보게
친구여,
친구여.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자, 소리 높여서 한 번 더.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박수.
감사합니다. 풍간 안젤리님이 꽃가이님 음반 내면 무조건 삽니다. 예. 아, 지금 줄 서신 분들 많습니다. 풀피리 연주자님은 노래교실 따로 가지 않고 여기서 배우고 좋네요. 그러면 매주 수요일에 이 코너를 쭉 들으시다 보면은 한 100곡 정도는 자신 있게 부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배운 강진의 붓 원곡으로 준비해놨어요. 배운 내용 기억하면서 따라 불러보시고요. 다 같이 외치면서 코너 마무리할까요? 매주 수요일엔 트롯의
참맛!